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외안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제사 장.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을 때즈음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할렐루야. 금요일 아침 음, 복되고 귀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사 장 읽었는데 사 장은 그렇게 양은 많지 않죠. 근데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그 권력을 향한 다툼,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아브넬이 죽었죠, 그죠? 어, 그 권모술수를 자랑하던 이가 요압의 칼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펼쳐지는 일인데, 역시 여기도 이제 인간의 욕망이 만들어내는 아주 극적인 장면들이 있어요. 일 절 볼까요? 일 절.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랐다. 이제 음, 다윗에게 왔다가 평안히 돌아가는 <laughs> 아브넬을 요압 장군이 쫓아가서 이제 암살했죠. 근데 그 소식이 누구에게? 이스보셋에게 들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보셋에게 아브넬은 어떤 필요악 같은 존재예요. 이스보셋을 자기를 세워놓고 뒤에서 전횡하는 그 아브넬의 손이 싫었죠. 그러나 이스보셋 혼자는 스스로를 지킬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 말 들어야 그나마 그 왕노릇이라도 하고 살 테니까 얼마나 그 비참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아브넬 말 들어야 되는 그런 처지였던 거죠. 그 아브넬 아니면 자기는 이제 죽으니까 유일한 울타리이기도 하고, 어떻게 했어요? 그 죽었잖아요. 성경이 손에 맥이 풀렸다 그렇게 전합니다. 아브넬이 있으면 그래도 명분이 있죠, 그죠? 사울의 아들로서 사울 왕가를 재건할 수 있으리라 라는 기대가 있었지만 그마저 없어졌으니 이제 이스보셋은 뭐 가지고 왕가를 지키겠습니까? 힘의 균형이 깨졌죠. 이스보셋 무너지는 건 순간이고 다윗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 그 자명한 일입니다. 힘의 균형이 있다가 한쪽으로 쏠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반드시 등장하는 게 있는데 약삭빠른 간신 몰입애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줄서기 하는 거예요. 줄서기. 심지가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이 절 보면 그 사람들의 이름이 있는데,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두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그러니까 바아나와 레갑, 음, 좋게 말하면 정치 파악을 잘한다고 할 수 있지만 한마디로 철새 기회주의자들이죠. 그죠? 이 사람들은 본래 뭐 사울 왕가 뭐 자기, 자기가 지키려는 거기에 대한 충성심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권력이 있으니까 거기 꿀 빨아먹으려고 거기 들어가 있던 사람들이죠. 어떤 계획을 세워요? 이스보셋 아브넬 죽었으니 이제 저거 허수아비인데, 아, 곧 다윗이 차지하겠군. 어떻게 할까? 이스보셋 암살하자. 우리가 죽여서 그 머리 가지고 가면 우리는 다윗의 왕가에서 뭐 크게 대접받을 거다. 꼭 이런 놈들이 있어요. 그죠? 아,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을 때 즈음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중동 지역에는 이제 워낙 날이 뜨거우니까 낮잠 자죠. 오랜 전통이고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그러니까 점심 먹고 나서 오침하는 거죠. 쉬는 겁니다. 일도 안 하고. 그러니까 왕도 점심 먹고 나서 침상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죠. 어떻게 했어요? 가서 왕의 머리를 벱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그거 들고 걸어가는 거예요. 누구에게? 다윗에게. 비참한 인생들 많아요. 이스보셋은 왕이기도 하지만 뭐 사울의 일가들이니까 자기 일가 친척이잖아요. 권력 앞에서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자, 팔 절 보세요. 팔 절. 팔 절에 보면 헤브론에 이르러, 그 두 사람이 헤브론에 왔어요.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들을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자신들의 행동은 영웅적인 것이니까 다윗이 보상해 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쭉 우리가 읽어오는 다윗, 이거 기뻐하겠습니까? 다윗이 사울을 내가 죽였다고 거짓말한 아말렉 사람을 죽였던 것처럼 그 두 사람 죽입니다. 청년들에게 명령하여, 십이 절이에요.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그러니까 자기들 수준으로 다윗을 바라보니까 다윗은 여전히 보복의 고리에 갇혀 있을 거다. 그러니까 그렇게 행동을 했겠지 뭐 이렇게 갖가지 상상을 하면서 자신의 저급한 출세를 위한 도구로 다윗을 여겼던 거죠. 그러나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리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다 할지라도, 또 사울에 대한 앙금이 여전히 가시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사무엘이 자신에게 기름을 부어 온 이스라엘 지도자로 삼으신 것처럼 사울 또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다윗은 잊지 않았습니다. 일전에 사울을 죽였다고 거짓말했던 자를 처단한 것과 똑같이 레갑과 바아나를 처단하는 거죠. 사실 이 일은 이제 다윗을 통해 세우실 통일왕국, 그 통일왕국의 법칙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통일왕국은 복수와 보복의 나라가 아닌 거예요. 피 흘린 죄를 없이 하는 것, 하나님의 공의로 올바로 세워내는 것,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나라였던 거죠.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도 이 원칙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맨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나라, 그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인 거죠. 매일 보복의 고리에 갇혀서 저것들을 끌어내려야 내가 속이 시원해지는 그런 나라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대한민국, 그리고 동시에 이 대한민국 위에 펼쳐질 하나님의 나라, 당겨 사는 그 나라의 원칙 중에 하나는 이익을 따라 비정하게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권모술수, 음모 배반, 또 그런 것들을 갚아내는 일, 이런 것들이 여전히 순간적으로 우리에게 승리감을 맛보게 하고 우리가 이루는 우리의 깃발 아래에 있는 공, 정의가 이루어졌다고 생각되어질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이익이나 속 시원함이 아니라 성령님의 말씀, 성령님의 지시하심에 따라 움직이는 나라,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복된 나라인 거죠. 원수 갚는 것은 내 손끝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 이거 기억하고 그저 오늘도 내게 주시는 걸음걸음 안에서 하나님 말씀에 충만한 승리가, 나를 용서하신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넉넉함들이 여전히 가장 큰 울림이 되는 복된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다윗의 일들을 통해서 우리를 교훈하시네요. 자, 내일 아침에 우리 오 장 함께 읽지요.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